전문가님, 오늘 관심주로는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어, 요즘에 이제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테마들도 좋은데요. 지금 일단 중국과의 관계 개선이 된 이후에 중국주들이 크게 시세 탄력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 뭐 제약주라든지 올라갈 만하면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기술적으로 반도체주들이라든지 이런 이제 시장의 흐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금 상승해줄 때 못 해줬던 약간 좀 뒷전으로 됐던 게 중국 관련된 소비재 관련주들, 특히 화장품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이 수급 상황을 봤을 때는 화장품주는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해줄 수 있는 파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중에서 최근에 이제 이 중국 소비재 중에서 요즘에 색조 화장품이 또 잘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색조 화장품 계열 중에 하나인 토니모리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차트 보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슈 받쳐주면서 상승할 때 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이 갭으로 상승한 구간에서 이 갭을 메꾸지 않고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이제 지지를 좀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를 좀 늘려서 본다면 이 구간대가 강력한 저항대로 발현할 수 있었는데 지금 갭으로 띄워가지고 이 구간은 지지를 받기 시작하니까 딱히 이제 이 강력한 저항 구간이 이탈하기가 어려운 그런 지지 구간으로 좀 변모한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 강력한 구간대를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시세 탄력을 보여준다면 상방에 지금 백이십 주선까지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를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월봉상으로 단기 이평선 골든크로스 나와주고 이십월선 지금 저항 맞아, 맞아주고 이제 강하게 이제 시세 탄력을 못 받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부분은 딱히 신경 쓸 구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화장품주, 제약주 올해 이제 크게 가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월봉, 주봉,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상방에 저항대 돌파를 해주는 가격대를 보니까 지금 이만 사천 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내일장에 시초가 이하 분할 매수 접근을 좀 하시고요. 단기 목표가는 이만, 이 단기는 아니고 조금 더 이제 들고 가시면서 목표가 설정할 때는 이만 사천 원대, 그 다음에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하방에 이 단기 이평선 지지 구간인 이만 원대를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양한 테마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좋은 시장이 없습니다. 지금 어떠한 종목이 물렸다고 해서 들고 간다고 수익이 날 것 같습니까? 정말 어려운 구간입니다. 지금 이제 특히 앞산을 형성하고 있는 기존의 상승 흐름 나와줬던 종목들 위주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종목 포트를 꾸렸기 때문에 이 종목이 상승폭을 키우지 못하고 계속 밀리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과감하게 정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이런 종목들 말고 요즘에 이제 신고가 랠리가 잘 가는 이유는 앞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저항대가 없다. 그래서 거슬릴 게 없어서 잘 가는 패턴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그다음에 긴 시간 동안 이 물량 소화를 했던 종목들 위주로 꾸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중에서 강하게 시세 탄력 받아줄 수 있는 테마, 오늘 이제 남북 경협주가 상승했는데 내일장에는 뭐가 움직일지에 대해서 테마와 종목, 이 종목에 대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끌고 갈 수 있는 전략까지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관심주로는 올해 크게 갈 수 있는 업종 중 화장품주를 꼽아주셨는데요. 그중에서도 저한테도 굉장히 익숙한 이름인데 토니모리 소개하셨습니다. 네, 가격 전략을 다시 한 번 더 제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수가는 시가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이만 원 잡아주셨고요. 이어지는 온라인 방송에서는 요즘 자기 수익을 제대로 낼 수 있는, 제대로 확실히 챙길 수 있는 장인 만큼 어떤 강한 시세 탄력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종목이 있을지 우리 시청자분들이 직접 온라인 방송 참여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참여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인터넷뿐 아니라 모바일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포털 검색창에서 투자 이십오 시 검색하시고요. 화면 상단 부분에 보이는 이데일리 티비 투자 이십오 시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투자보감 배너 확인하시고요. 조금 더 내려보시면 오늘 출연한 신사임당 함소혜 전문가 얼굴 확인하시고 오른쪽 방송 보기 버튼 눌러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저희 투자보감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가 방송에서 전해드리는 내용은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유의해 주시고요. 네, 내일도 신사임당 전문가님과 함께 든든한 투자보감 또 열띤 시청자 상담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내일 방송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